결혼식 올린 지 11일 만에 사망한 비운의 축구스타 DIOGO JOTA. 디오고 조타는 포르투갈 출신의 축구선수로 리버풀과 울버햄튼 등에서 활약했으며 국가대표로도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의 명석한 경기력과 다재다능함은 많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1996년생인 그는 파코스 데 페헤이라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고 울버햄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빛냈습니다. 2020년 리버풀 이적 후에는 뛰어난 골 결정력과 전술적 유연성으로 팀의 FA컵, 리그컵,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포르투갈 대표로도 유로 대회, 월드컵, 네이션스 리그에서 활약하며 49경기 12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7월 3일 스페인 세르나다야 인근에서 동생과 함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28세의 짧지만 강렬했던 그의 축구 인생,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